이십삼 년 십이월 JEPI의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삼구 달러입니다. 올 십일월까지 JEPI 팔백팔십팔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로는 육, 약 육천삼백만 원을 JEPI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올해 JEPI 천주를 목표로 올해 정말 열심히 JEPI의 적립식 투자를 진행하였고, JEPI의 탄탄한 방어력 덕분에 큰 하락 없이 꾸준하게 현금 배당을 받으면서 장기적인 투자의 기반을 다지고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어느덧 십이월 배당, 올해의 마지막 배당을 받게 되었습니다. 작년의 십이월 배당 영 점 육일 달러와 비교를 하면 영 점 삼구 달러는 삼십육 퍼센트 낮아진 수치입니다. 이십이 년 동안 받은 배당금의 총합은 육 점 이사 달러이고 월 평균 영 점 오이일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에는 총 사 점 칠육삼 달러를 배당금으로 받았고 월 평균으로는 약 영 점 삼구칠 달러입니다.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도 배당만 보면 JEPI의 배당금은 삼십 퍼센트 배당이 줄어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현재 JEPI의 주가를 오십오 달러라고 하면 그래도 연배당률이 팔 점 육 퍼센트라는 여전히 높은 고배당을 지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분명 있지만 그래도 JEPI는 제가 개인적으로 수량을 꾸준하게 늘려온 만큼 이번 십이월 달에는 JEPI로부터 보유 수량 팔백팔십팔 주, 십이월 배당금 영 점 삼구 달러를 적용하면 세전 삼백사십오 달러이며 세금 십오 퍼센트를 제외하면 이백구십사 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오늘 환율 천삼백 원을 적용하면 이번 달 JEPI의 배당금은 약 삼십팔만 원이 됩니다. 단순하게는 JEPI 다섯 주를 추가 매수할 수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아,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관리비를 충당하고도 남는 돈을 이제 매달 JEPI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곧 JEPI 천 주를 달성하면 매달 추가적으로 사십만 원 넘는 돈을 월급 외에 받게 됩니다. 저는 직장인으로 지금의 연봉에서 매달 사십만 원 정도의 인상은 정말 큰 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올 한 해 동안 제가 JEPI로부터 받은 배당금이 이백이십삼만 원입니다. 이십이 년 매입한 백십삼 주에 대한 배당금 칠만 원을 시작으로 올해 십이월 배당금은 다섯 배가 넘는 삼십팔만 원이 되었습니다. 매달 꾸준하게 JEPI의 수량이 증가하면서 배당도 증가하였고 이백이십삼만 원이라는 큰 돈을 세금 제외하고 받은 돈입니다.
내년에는 더욱 꾸준하게 많은 수입이 배당을 통해서 받게 될 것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시작한 배당금 투자의 첫 해 이백이십삼만 원은 작은 돈일 수 있지만 앞으로 남은 기간이 더욱 기대가 되는 것은 현재의 JEPI가 든든하게 매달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더 많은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재투자되는 금액은 매달 투자하는 돈의 규모를 점차 키워줄 것입니다. 올 한 해는 정말 그 어느 해보다 열심히 살았고 그에 대한 보답을 이렇게 연말에 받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은 작은 수입이지만 지금은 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배당에 투자를 꺼리시는 분들은 푼돈 모아서 인생 뭐가 달라지겠어? 인생 한방이지 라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사실 저도 인생 한방 기대하면서 인생에서 뭔가 다이나믹하고 기적 같은 일이 발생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내력, 내가 노력해서 번 돈을 제대로 끈기 있게 투자를 하면서 인생은 매일매일의 노력이 쌓이고 쌓여서 아주 천천히 바뀌고 있고 지금도 바뀌는 중이라는 것을 몸으로 직접 깨닫고 있습니다. 배당금 삼십팔만 원은 저에게 단순하게 금액적으로 큰 파이프라인이 생겼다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외에도 투자의 방향을 잡았으며 다둥이 아빠로 아이들을 위한 장기 투자 계획까지 만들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도 올바른 경제관념과 올바른 투자를 이해하여 부자가 되는 길을 찾게 되었다는 것이 저와 가족들에게는 올 한 해 가족 가장 축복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희 경제적 자유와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이러한 투자와 공부를 계속적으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산을 늘리고 그에 따른 부가적인 수입을 계속적으로 확대하여 저희 수입의 최고치를 매년 갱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원으로 돈을 버는 것은 오로지 월급뿐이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으나 올해는 다양한 방법으로 부가적인 수입을 만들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아내가 다시 일을 하면 저희 집에는 또 추가적인 수입이 발생하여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그 돈으로 원하는 목표를 차근차근 달성해 보겠습니다. 십이월 남은 기간 동안 꼭 JEPI 천주 목표를 달성하고 이제는 내년을 위한 목표를 만들고 또 그것을 위한 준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이 잘못되면 다시 돌아가야 하지만 그래도 한 발도 내딛지 않으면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잘못된 것인지도 모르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는 길이 직선으로 정답이 정해져 있어서 그 방향으로만 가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 사는 길이 지구처럼 원형이어서 그냥 무작정 걷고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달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그냥 묵묵히 지금 가는 길이 맞는 방향이라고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인생의 정답은 없고 내가 내 삶에 대한 만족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저는 머무르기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전진하는 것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만족하는 삶이고 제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삶이고 제가 또 다둥이 아버지로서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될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저는 십이월 다소 아쉬운 JEPI 배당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하지만 앞으로 제가 JEPI의 수량도 계속적으로 늘려가고 또 다른 배당금 투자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제가 받는 월 배당금은 지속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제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의 목표도 어느 순간에는 꼭 달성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 순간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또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